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6장 15절에서 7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6장 15절에서 7장 4절 말씀까지 우리 한 말씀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그 일을 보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시리라 하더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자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새벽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은혜의 하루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수많은 방해와 음모에도 불구하고 성벽 재건 공사가 52일 만에 끝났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아멘. 이제 수많은 방해 또 어려움이 있었지만 딱 52일 그 안에 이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이 소식을 들은 모든 대적과 주위의 이방 족속들이 다 듣고 두려워하고 또한 낙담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지금까지는 이 대적들이 느헤미야와 그 일행들을 여러 번 두렵게 하고자 하였으나 오히려 그들이 이제는 두려움과 낙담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예전에 느헤미야는 4장 4절에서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라고 이 느헤미야가 예전에 이렇게 기도를 했었죠. 근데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통하여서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려달라고 기도했던 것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언제나 반전의 역사를 이루세요. 지금은 그들이 나를 괴롭히지만 나중에는 그들이 나로 인해서 또한 두려움을 느끼는 거죠. 왜냐하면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을 그렇게 반대로 또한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이 모든 성벽 재건 공사의 완공은 결국 누가 하셨냐? 하나님이 하셨어요. 느헤미야라는 지도자를 세우고 또 민족들이 한 마음으로 그 성벽을 재건하였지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이루셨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유다 백성들도 알고 또한 이방의 또 백성들도 또 이방의 대적들도 그 모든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이러한 고백이 우리 마음과 영혼과 입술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떤 고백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고 계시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의 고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야, 이거 하나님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어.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는 그 고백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도우심으로 성벽 재건 공사가 끝났는데 대적들의 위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이런 말이 있듯이 성벽은 재건하였지만 대적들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공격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는 거죠. 예루살렘 거민들 중에는 이 도비야와 은밀하게 편지를 왕래하면서 예루살렘 내부 사정을 흘리는 내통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도비야와 정략 결혼을 통해 동맹관계를 맺고 있었던 귀족들입니다. 우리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아멘. 이들은 도비야가 선행을 하고 있다고 거짓 보고를 전했고 느헤미야의 일거수일투족을 도비야에게 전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시작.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유다 이 귀족들이 도비야와 뒷거래하는 것을 알았을 때 느헤미야는 상당한 충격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함께 성벽을 재건했던 귀족들이 뒤에서는 다른 일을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와 함께 일하면서 앞에서는 웃고 또 앞에서는 마음을 나누는 것 같았는데 뒤에서는 나를 험담하고 또 다른 말들을 주고받는 것을 알면 상당히 충격이 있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늘 그렇잖아요. 제가 보는 이 앞에서 여러분 저를 보면서 찡그리면서 욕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뒤 돌아보면 또 제가 안 보이는 곳에서는 또 험담을 하고 여러 가지 말들이 오가는 것을 듣게 돼요. 여러분, 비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비밀이 없어요. 여러분이 제가 없는 곳에서 제 얘기를 하면요, 그게요 또 어떤 사람을 통해서 다시 제 귀에 들려와요. 정말로 그렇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혹시라도 다른 사람의 뒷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그게요, 흘러 흘러서 다시 그 사람 귀에 들어가요. 누가 그랬냐까지 확실히 들어가요. 그럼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행하면 안 되겠죠. 뒷말을 하면 안 되고요. 뒷담화를 하지 마세요. 그냥 그 앞에서 뭐가 서운하면 서운하다, 또 뭐가 좀 싫으면 싫다 라고 대놓고 얘기를 해야지, 뒤에서 얘기하면 뭐 하겠습니까? 뒤에서 얘기하면 그 사람하고의 그 관계만 안 좋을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이런 상황에 있을수록 오히려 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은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늘 실망만 줍니다. 우리가 주일 말씀 들었던 것처럼 그러할수록 더욱 하나님을 찾고 더욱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안 되고 의지할 대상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이 상하고 그 충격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더욱더 그때 그 순간에 그 사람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죠. 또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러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일에 충성된 사람은 어느 곳에든 존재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귀족들의 모습을 보고 실망하고 낙담하지 않고 오히려 충성스러운 일꾼들을 세워나가죠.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절 시작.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아멘. 동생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를 세웠는데 이 하나냐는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사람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세우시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세우셔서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세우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정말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복을 허락하시고 말씀을 또 거부하는 자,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 저주를 내리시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신다는 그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하나님이 사용하는 그 한 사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는 이제 성벽은 재건되었지만 그 성읍은 넓고 그 안에 사는 사람이 적기 때문에 주민이 각자 자기가 있는 곳을 지키게 하죠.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아멘. 예루살렘에는 아직 미흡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52일 동안 뭐 했냐면 성벽만 쌓았어요. 주변에 둘러주는 이 성벽만 막아놨죠. 그럼 그 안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사는 주민들도 적고 그 안에 갖추어져야 할 것들이 아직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족한 것을 서로 힘을 합쳐 해결해야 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나 예루살렘을 지켜내는 일이나 모두 힘을 합쳐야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된 공동체를 통해 일하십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공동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앞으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야 하기에 우리 모두는 힘을 합쳐야 합니다. 진정한 완성은 눈에 보이는 건물과 환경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뭐 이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또 이렇게 아름답게 꾸몄지만 이게 완성된 게 아니라는 거죠. 진정한 완성은 무엇이냐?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사람을 잘 세울 때 완성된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일을 잘 감당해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 주사랑교회가 특별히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이루어 나가는데 우리가 이제 세워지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세워짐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교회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사랑교회가 앞으로 더욱더 말씀과 기도와 또한 하나 되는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지는데 우리가 기도하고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물려주고 또 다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야 되는데 물려받을 자녀들이 없고 또 그 신앙을 이어받을 사람이 없다면 이거는 진정한 완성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그 일을 힘써서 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이 신앙으로, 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제자, 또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며 믿음으로 키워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우리가 무엇이든지 끝났다고 해이해진 마음이 아니라 끝까지 충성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님을 보게 됩니다. 비록 예루살렘 성벽은 재건되었지만 그 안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들, 또 여전히 대적들이 공격하는 그 모습들을 하나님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 우리가 겉으로는 이제 직분을 받아서 내가 집사이고 권사이고 장로로서 직분을 받았지만 아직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함, 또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이 아직 세워지지 않았다면 하나님, 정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신앙이 예수님의 제자에 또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사랑교회 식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공략하고 여전히 그 영적 싸움 가운데 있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그 능력을 통하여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이 겸손함이 하나님 해이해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림을 통하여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그 신앙이 너무도 연약하고 그 신앙을 우리가 물려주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심을 통하여서 이제는 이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의 그 제자로서의 삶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로 그들을 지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또 우리의 본을 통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전하게 하셔서 하나님 그들의 입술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육신의 병과 또 마음의 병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만나주심을 통하여서 또한 친히 안수하여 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그들의 병이 씻은 듯이 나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고쳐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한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환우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장례 중에 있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장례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들었던 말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을 계속 되뇌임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